오늘 이재명 전 대표는 AI 반도체 스타트업 방문을 예고했습니다. 첨단 산업 정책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지만 이번 일정이 국가주도 산업투자 공약의 연장선상이라는 점에서 우려를 지울 수 없습니다. 국민은 이미 이재명식 투자 개발 모델의 실체를 대장동, 백현동 의혹을 통해 경험했습니다. 공공주도를 내세웠지만 결국 화천대유니 천화동인이니 하는 특정 세력만 천문학적 특혜를 가져갔습니다. 떳떳하다던 이 전 대표는 5차례나 대장동 재판 법정 출석을 거부했습니다. 이러니 이재명식 산업공약이 또 다른 특혜와 부패로 이어질 수 있다는 국민의 염려가 괜한 걱정이 아닙니다. 게다가 이재명 전 대표의 과거 행보를 보면 첨단 산업에 대한 식견 자체가 매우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AI나 반도체 같은 첨단 산업은 안정적이고 저렴한 전력 공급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재명은 원전은 시한폭탄, 원전은 중단돼야 한다며 탈원전 행보를 일관되게 지속해왔습니다. 쌀도 없이 맛있고 저렴한 밥상을 차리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어디 이뿐입니까? 본인 스스로도 왜 안 되냐 하니 할 말이 없다라고 인정했던 연구개발 주 52시간 특례조차 민주노총 말 한마디에 입장을 180도 뒤집었습니다. 부패 혐의와 에너지 공급망 차단, 글로벌 경쟁력 저하까지 이쯤 되면 대한민국이 잘 사는 것을 막으려는 사보타지 세력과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이처럼 이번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대한민국 산업과 경제의 방향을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산업은 세금이 아닌 실력으로 키우는 것이고 신뢰는 말로 아닌 성과로 쌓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과 함께 성장해온 실력 있는 정당 국민의힘이 다시 한번 그 책임을 다하겠습니다.